심해 잠수를 위해선 반드시 알아야 할 지식도 쌓아야 한다. 스쿠버 다이빙에 이은 스쿠버 생존 훈련. 바닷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비상사태에 대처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다.
정신 안 차려. 눈 떠! 눈 떠! 눈 안 떠! 눈 안 떠, 싶어. 눈 안 떠! 눈 안 떠! 아니, 안 해?
체력의 한계에 부딪히면 정신력으로 무장하는 수밖에 없다. 실전에 투입될 경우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똑바로 착용. 출발. 출발. 작전이 터지면은 바로 같이 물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의 이 체력이라든가 정신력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얘네들이 뭐 좀 힘들어 하니까 내가 좀 봐줘야지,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빨리 잘라낼 애들 잘라내고 나머지 남아있는 애들을 기술을 가르쳐서 같이 작전을 참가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훈련이 약해질 수가 없습니다.
혹독한 훈련의 결과는 눈에 띄게 달라진 교육생들의 모습에서 드러난다. 물에 뜨는 것조차 힘들어했던 팔십이 번은 과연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만큼 능숙해진 모습. 그간의 모습에 비하면 장족의 발전이다.
맨 처음에 비해서 이렇게 많이 실력이 좀 올라간 거 보니까 좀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벽에 부딪혀봐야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안다. 그리고 넘어서는 법을 배운다. 넘어서지 못한 이들은 스스로 떠날 수밖에 없다. 훈련 십 주차. 스쿠버 다이빙만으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가는 자격 잠수가 있는 날이다.
다이버 호기하기! 다이버 호기하기!
떨리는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십 주 동안 고생한 게 더 크기 때문에 떨리는 걸 참고 안전하게 잘 할 수 있기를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운데 지금 안 무서운 척하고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의 일반적인 최대 수심은 삼십 미터 내외. 하지만 이들의 목표는 한계 수심인 사십 미터다.
아, 스쿠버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깊은 수심이고, 그 다음에 십 미터만 들어가면은 시야가 아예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들어가면은 공포심을 많이 느낍니다. 그걸 또 극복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하고, 예, 실무에서 바로 이제 다이빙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거죠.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한 치 앞도 분간하기 힘든 칠흑 같은 어둠 속. 조류가 세서 호흡기를 놓쳤다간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죽음에 대한 공포는 늘 극복해야 할 대상이다. 그렇게 얼마를 내려갔을까? 바닥에 도착한 것을 교관이 확인하고 나면 다시 떠오를 때다.
내려갈수록 수온도 차갑고 시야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좀 무섭기도 했었고.
자기 생명을 담보로 이렇게 일하시는 거 보면 정말 자랑스럽고 또 제가 여기 왔다는 것에 대해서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심해 잠수의 맛을 처음으로 느낀 이들을 축하하기 위해 조촐한 자리가 마련됐다.
이 마스크나 마시는 이 막걸리는 심해 잠수하면 마실 수 있는 거야.
극한의 훈련 끝에 처음으로 맞이한 만찬. 경험해보지 않고선 도저히 느낄 수 없을 맛이다.
어때?